여러분들은 이제 순환상생상극에 대한 이제 개념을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예요. 일단은 계일에 태어났으면 사주 명리학으로는 근이 있어야 돼요. 근이. 계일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제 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계수의 근은 뭐죠? 계수의 근은 자축이죠. 자축. 그 해자축 중에서 자축을 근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계수가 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체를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체. 자기 체를 유지를 한다. 이거를 통변하게 되면, 자기 체를 유지하는 걸 통변하게 되면 직업 유동성이 없이 꿋꿋하게 지킨다는 뜻이에요. 꿋꿋하게 지킨다. 그래서 자기 체를 유지한다. 계수가 근어에 자축의 근을 하게 되면 자기 할 일을 자기가 알다, 내 할 일을 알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움직임이 없이 꿋꿋하게 유지한다라는 의미가 거기에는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것이 계수가 영향을, 세상에다 영향을 미쳐서 뭔가 이렇게 나타나야 되니까 이제 갑목이 나타나는 거예요. 갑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수가 이제 그 현상으로 나타나서 갑목이라는 걸로 나타나서 쓰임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쓰임이 있어야 되니까 이제 갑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수가 뭔가 이렇게 물질로, 형체로 나타나다. 그래서 계갑이라고 하죠. 계수가 형체로 나타나다. 이거를 이제 통변을 하게 되면 직업 능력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직업 능력. 직업 능력이 있다. 전문적 능력을 갖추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쓰임은 이제 용으로 쓰이는 거예요. 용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렇죠? 용으로 쓰이면 이제 이 귀하다라고 해요. 귀하다. 용으로 쓰이면 귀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직업 능력이 없어도 자기 능력을 쓸 수 있는 시기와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환경을 만나야 되니까 그 환경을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인이라고 해요. 인. 그렇죠? 그 환경을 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
이거를 이제 확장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인묘진까지죠. 인묘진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시기가 온 거고 환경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을 만나고 시기를 만났다는 것은 자기 능력으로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시기를 만난 거예요. 물이 오르는 시기가 온 거예요. 계수라고 하는 물이 오르는 시기가 온 거예요. 통변을 하게 되면 이제 생존 능력이 생기다 이러죠. 그래서 생존력이 생긴다. 때를 만난 것인 거예요. 환경을 만난 거예요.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쓰이는 거예요. 계수가 갑목이라고 하는 형체를 만나서 인이라고 하는 것이 오면은 이제 내 능력을 쓰이는, 내 능력이 쓰이는 환경을 만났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람을 만나서 내가 쓰인다. 그래서 이걸 부하다라고 해요. 부하다. 부하다. 왜? 나를 위해서는 이 인을 만난다는 것이 가장 좋아요. 계수 입장에서. 그래서 계수의 유용지시는, 계수한테 필요한 유용지시는 경금이 있어야 되고 갑목이 있어야 돼요. 계수가 있어야 되고 갑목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계수 일간한테 필요한 거는, 계수 일간한테 필요한 거는 또 따로 있죠. 그렇죠? 계수 일간한테 필요한 건 뭐예요? 근이 필요하고 갑이 필요하고 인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계수 일간의 입장에서는 근이나 갑이나 인이나 요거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그렇지만 이 격에 따라서 유용지시는 달라져요. 그러면 계수에게 자축은 뭐예요? 근이죠. 계수에게 자축은 근인 거예요. 근. 그렇죠? 이건 근이 있어야 자기 몫을 한다 그래요. 자기 몫을 한다. 그러면 인묘진은 뭐죠? 아까 말했죠? 인묘진은 환경이라고 했죠. 환경, 때, 시기, 그렇죠? 이런 거라고 이제 말을 했잖아요. 요때를 이제 생존력이 생긴다라고 해요. 요때 이제 생존력이 생기는 거예요.
생존력이 생긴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계수가 4, 5, 미에 오게 되면 여기는 이제 뭐예요? 타향이죠. 타향. 계수가 4, 5, 미에는 타향이라고 해요. 타향, 객지라고 해요. 객지. 그러니까 근과 인을 이 4, 5, 미에서는 타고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사오미에서는 갑목도 인도 타고나지를 못했으니까 반드시 근이 필요하겠죠. 근이. 4, 5, 미에 오면은 반드시 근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계수는 이제 4, 5, 미에 오면은 근도 타고나지 못했고 인도 타고나지 못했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이 있어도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오직 필요한 건 뭐예요? 내가 살아야 돼요. 생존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생존이 필요하니까 고향이 아닌 객지 타지에서 어떻게 돼요? 타지에 와서 내가 먹고 살라니까, 생존하려니까 근이 필요한 거예요. 그 해자축 중에서 자축이 필요하고 인묘진 중에서 인묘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타향에 와서 내가 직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자축이라는 근이나 인묘라고 하는 환경이 필요하다. 그렇게 이제 60여 년을 살다가 고향을 만나게 되면 크게 부각이 되고 하죠. 이게 이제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이제 이렇게 자축으로 오게 되면은 자기 자신이 이제 크게 부각이 된다. 그리고 인묘가 있으면 이제 그 객지에 가서 공헌도가 있는 사람이 된다. 내가 인묘진이 있으면 사오미라는 객지에 가서 내가 공헌을 하는 사람이 된다. 그렇지만은 일단은 이제 모두가 타향 생활이니까 고향에서 태어난 것보다는 이제 못한 거죠. 인묘진에서 내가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거기는 타향이다. 그러니까 정신적 측면에서도 해자축에 태어난 사람이 더 든든하고, 그렇죠? 원망을 덜 하죠. 비록 내가 원령을 얻지는 못했더라도 타향으로 가면은, 사오미라는가 있던 타향으로 가면 일단은 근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최소한 지지에 이렇게 인묘라고 하는 이제 목이 있든지, 목이 없으면 하다못해 목이 없으면 천간의 목이라도 있어야 된다. 그렇게 되어야 이제 타향에서 만약에 이제 내가 근을 얻었으면 비록 타향이지만 묵묵히 그냥 서러움을 이겨내고 자기가 할 일을 다 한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내가 인묘진에 태어났으면 인묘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내 사주에 있는 거지만, 인묘진이 태어났다는 것은 인묘진은 내 사주에 있는 거죠. 만약에 사오미나 신유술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인묘진은 없는 거잖아요. 인묘진에 태어났으면 환경, 인묘진이라는 환경은 있는 거지만 내가 사오미에 태어나거나 신유술에 태어나거나 했으면 나는 환경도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객지에 가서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생존 활동을 위해서 살아야 되니까 돈은 엄청나게 벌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은 고향에서 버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객지에 나가서 버는 것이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뜻이죠. 신유술은 어때요? 신유술은 객지에 나가서 자기 능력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가든지 계수 일간은 이렇게 금과 갑과 인, 요 세 개 중 하나는 꼭 따라다녀요. 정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환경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자축이라고 하는 고향에 내가 있으면 직업 유동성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인묘월에 태어나면 최소한 나는 생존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진 거예요. 근데 천간에 목이 없으면 지위를 부여받지는 못하니까, 천간에 목이 없으면 지위를 부여받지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운이 어디냐에 따라서 그곳에 가서 생활하면 돼요.
이거를 이제 사계절로 나누면 인묘진 사오미로 나누고 이제 뭐 신유술 해자초로 나누는데, 일단은 8개의 월령으로 나눠야 돼요. 8개로, 예, 월령으로 나누니까 인묘로 나누고 묘진으로 나누고, 그렇게 이제 나눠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음간들은 특히 계수가 음간이잖아요. 그렇죠? 음간들은 특히 이제 이렇게 편입을 해서 보면 되는데, 계수 일간이 자월에 나면 음간이니까, 만약에 자 계수 일간이 자월에 났다. 월비라고 하지 말고 이때는 건록이라고도 하지 말고 그냥 고향이라고 해서 고향에서 났구나 그냥 이랬어요. 그죠? 고향에서 났구나. 그냥 고향이 있구나. 고향이 있구나 이렇게 이제 보면 돼요. 고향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제 통별할 때 고향에서 났구나, 고향이 있구나. 그래야지 뭐 음간한테 뭐 건록이네 월비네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고향에서 났구나. 직업 유동성은 덜 발생하겠구나. 직업적 정착을 할 수 있겠구나. 먼저 그런 것부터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자월에, 계수가 자월에 이제 유용지신은 1번이 뭐예요? 이제 무토예요. 무토. 1번이 무토예요. 월비이기 때문에, 건록이기 때문에 뭐예요? 관이죠. 따지면 관이잖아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해요? 정인이 필요하죠. 그죠? 만약에 천간에 임수나 계수가 투간이 되면 뭐가 투간이 됐어요? 육신으로 따지면 뭐죠? 비견 겁재가 투간됐죠. 그러면 월비, 즉 이제 우리가 흔히 건록인데, 건록이면 관이라는 상신과 정인이라고 하는 구신이 있어야 되는데, 요것이 이제 월비라고 하는 이제 건록격을 중심으로 형성이 됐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임수나 계수가 투간이 되면 이게 이제 바뀌게 되죠. 유용지신이 바뀌게 돼요. 그렇죠? 무토를 이제 임수나 계수가 투간이 됐으면, 이제 비겁이 투간이 됐으면 어떻게 돼요? 이도를 해야 되죠. 이도. 그러니까 무토를 파괴해야 돼요. 무토를 없애야 돼요. 그러면 이제 갑목이 필요해요. 이때. 이제 갑목이 이제 무토를 상극해서 없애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갑목이 유용지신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식상이 유용지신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당연히 직업이 바뀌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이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월비가 천간에 이렇게 비겁이 투간이 되면 이제 유용지신은 갑목으로 바뀌고 이제 이도를 하게 된다. 이도를 하게 된다. 성격이 된다는 것은 이제 이렇게 관인이 투간이 되게 되면 이제 건록에게 관인상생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비겁이 투간이 되는 순간 식상을 용으로 해야 된다. 그렇지만 이제 그 정인을, 경금이라고 하는 정인을 파괴하지 못하면 아무리 직업이 바뀐다라고 하더라도 정신 자세가 바뀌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도를 하게 되면 반드시 병화라고 하는 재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재성이 이때는 유용지신이 돼요. 목적은 뭐예요? 이 정인을 파괴하기 위한 거예요. 정인을 왜 파괴해야 돼요? 뭐 정인을 왜 파괴해야죠? 정인을 뭐 일간을 생유하고 그러면 되는 건데. 어쨌든 간에 계수 일간이 이렇게 건록이 되거나 양인이 된 때, 계수 일간이 양인은 뭐죠? 계수 일간이 양인은 뭐예요? 이렇게 해월이면 양인이죠. 양인이죠. 이렇게 자를 가지고 있으면 건록이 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양인이나 건록은 관살과 인성이 상신이고 구신이잖아요. 이거를 이제 기신으로 말하면, 그렇죠? 희귀신으로 말하면, 희신과 기신으로 말한다면, 희신은 이제 관살과 정인이 되는 것이고, 기신은 뭐예요? 이제 비겁이 이제 천간에 투간되면, 이 희신을 없애야 돼요. 반드시 필요한 게 제극인이에요. 제극인. 제극인이 필요해요. 이거죠. 이 제극인이죠. 여기에서 병화가 하는 제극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식상으로다가 이제 이 식상으로다가 관을 어떻게 해요? 거해야죠. 없애야죠.
그러니까 병화라고 하는 재성으로 인성을 거하고 갑목이라고 하는 식상으로 관을 이제 없애야 직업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직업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이렇게 식상이 관을 상극함으로 해서, 식상이 관을 상극함으로 해서 직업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직업이 바뀌어요. 그러면 재극인을 해야 정신도 바뀌는 거예요. 인성이 바뀐다는 정신도 바뀐다는 뜻이에요. 관살이 유용지신이니까 뭐야? 걸럭거게 관살이 유용지신이니까 이 사람은 정신이 선비잖아요. 선비. 그렇죠? 이 선비가 이도를 하면 어떻게 돼요? 시장으로 나갔죠. 나는 이제 관이 있는데 관이 이제 식상으로 상극을 당해서 나는 직업이 바뀌었어요. 관인상생에서 식신생재, 상관생재로 이제 내가 시장에 이제 상인으로 나갔어. 그러면 내 마인드는 아직 안 바뀌었어요. 그죠? 직업은 바뀌었는데 인성이 살아있으니까 선비적 마인드로 장사를 하니까 장사가 돼야 안 돼요. 내 마인드가 선비인데 갓쓰고 에헴 하면서 시전에 나갔는데 장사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재극인을 함으로 해서 내가 사업자다라고 하는, 내가 이제는 내가 장사꾼이구나라고 하는 그 마인드까지 바꿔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이제 양인걸록의 직업이 바뀌는, 즉 이도가 되는 원칙이에요. 관도, 식상의 관도 이제 무력화시켜야 되고 재성이 재극인을 시켜야 정신까지 완전히 바뀌는 거죠. 인성이 남아있으면 내가 시장으로 직업은 바뀌었는데 내 마인드는 아직까지 그냥 양반 마인드를 그냥 가지고 있어요. 직업이 바뀌지 않은 마인드를 그냥 가지고 있으니까 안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재극인을 통해서 마인드까지 바꿔라. 그렇게 해야만이 이도를 했으면 거기에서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공명이 된다는 의미는 아니죠. 일단은 이도가 되는 기본적 원칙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계수가 자월에 무토는 뭐예요? 음걸록의 무토는 관이죠. 계수의 관이잖아요. 경금은 정인이죠. 그러니까 관인상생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은 뭐예요? 선비로서 살라는 말이죠. 지적 능력을 사용하라는 뜻이죠.
갑목은 뭐예요? 갑목은 상관이에요. 상관. 그러니까 관을 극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 상관에게 병화는 정재니까 어때? 상관생재, 정재죠? 그래서 관인상생이 뭘로 바뀌었어요? 관인상생이 상관생재로 바뀌어버렸죠. 그러니까 직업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극인으로 마인드까지 바뀌어라. 비겁이 이렇게 천간을 향했을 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천간에 임계수가 투간이 되었을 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인상생은 원래 걸록극의 관인상생은 귀라고 하고요. 상관생재로 바뀌었으니까 부라고 하는 거예요. 관인상생을 이제 공이라고 하고 상관생재를 이제 개인이라고 하죠. 사라고 하죠. 사, 개인.